달바는 지금 여름맞이 최대 66% 할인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바 화이트 트러플 수프림 인텐시브 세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피부 탄력 개선을 위해 만들어졌어요. 100ml 2개와 50ml 세럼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화이트 트러플 추출물과 다양한 식물 추출물이 함유돼 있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탄력을 증가시켜줘요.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세안 후 얼굴에 4-5회 분사한 후 가볍게 두드려 흡수시켜주면 돼요. 피부에 촉촉함을 느낄 수 있고 유분기를 조절해주어 건조함을 완화시켜줘요. 달바 화이트 트러플 수프림 인텐시브 세럼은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탄력을 높여주는데 도움을 줘요. 지금 당장 피부에 활력을 불어넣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SPF 50+ PA++++로 자외선을 강력하게 차단해주고 피부를 밝고 생기있게 톤업해주는 제품이에요. 촉촉한 워터 제형으로 발림성이 좋아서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고 30시간 동안 지속되는 보습 효과가 있어요. 무기자차로 피부에 자극이 적고 피부 진정 효과도 있는데 무엇보다도 피부에 무너짐 없이 자연스럽게 톤업되어요. 가격 대비 효능이 탁월해서 가성비 좋은 제품이랍니다. 이번 여름 이 톤업 선크림 하나로 간편하게 외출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바 인텐시브 리프텐션 마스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마스크는 보습력이 아주 훌륭하다고 해요. 피부 자극도 없고 피부 진정 효과도 뛰어나다고 해요. 그래서 자주 구매하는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 사용기한도 2026년 10월까지라서 오랫동안 사용하기에도 안심이 되죠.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면 한 번쯤 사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부담 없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함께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들어봐요.